아, 엄마는 어저께를 기억을 못하나 봐.
이렇게 깨끗하게 오늘도 정리를 했습니다. 출동. 엄마 이거 찍어야 돼.
나 산 안 간다고. 한라산도 그렇고 지금 자꾸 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좋은데요. 아빠가 백패킹을 포기했습니다. 오빠가 준 용돈으로 지금 카라반을 예약하고 있습니다. 왜 백패킹 포기하시는 건가요?
백패킹 이 정도 했으면 됐습니다. 우리는 그 마라도, 아니 마라도가 아니라 거기서 아주 이 정도 살 탔으면 아빠를 너무 죽이지 마세요. 아빠 나이가 62세인데 지금 환갑 나이에 지금 이게 됐냐고.
젊은이들이 하는 거고, 백패킹은 한 군데에 한 2박 3일 있다가 가면 될 것 같아, 우리 나이.
아,
너무 더워서 못하겠다네요. 아, 안 되겠어요.
치고 젓고 하는 게 더워서 힘들어.
아니 그게 아니고 좋아 좋아 좋은데
큰올가랑 둘이 다녀야 되겠어. 텐트 하나만 들고 다녀야 되겠다. 그치?
그렇지.
만약에 그게 안 되면 나 호텔로 갈 거야.
다른 거 필요 없어.
10만 원, 여보 10만 원짜리 있잖아.
고마워, 여보.
거기 캠핑장 많네.
네, thank you very much.
그래서 안 되면
네, 감사합니다.
저거 저기 저렇게 하면 풍경 저거 괜찮나?
뭐?
뭐야?
누가 봤어?
그래서 내가 아까 그늘 좀 데다 놨는데.
아, 뒤에 대는 거야?
봐봐, 아빠 한번 다시.
네, 알겠습니다.
이제 챙겨서 나가려고 합니다.
아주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땠어요? 여기 캠핑장?
의료시설은 최고였어요.
그래요?
예.
또 오고 싶나요?
저런 그 뭐, 롯지나 패밀리 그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롯지? <laughs> 왜?
노지는 싫어요.
<laughs> 너무 싫어요? 왜? 데크 크잖아.
근데 벌레가 많어.
계절이 그래서 그렇지.
난 벌레가 최고 싫어.
계절 탓.
<laughs> 벌레 공주 싫어요.
근데 어떻게 옛날에 바꿔 알고 했어?
그때는 다 벌레 공주는 긴팔 입고 했어요.
그래요? 옷을 잘못 입어왔네.
아니야. 너무 벌레가 많아. 시원할 때 오세요. 너무 더울 때 오면 벌레 때문에 사오고 있어요.
향기도 팔고 있고. 아닌가 봐. 하나 얻었습니다. 구매하고 가겠습니다. 다시 그죠? 를 넣어서 주려고.
아마도 그런 하나 사지 그래.
타고 내렸습니다. 우리 완정대.
내렸습니다. 아빠의 강력한 <laughs> 유턴으로 자연 그 저기 그 <clears throat>
어디 왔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결국
결국에 함덕해변으로 왔습니다.
그러네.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시원하다. 와, 시원하다. 갑자기 춥다.
너무 너무 많다.
오, 되게 춥다. 되게 시원하다. 어때요? 원하던 함덕 해수욕장 왔는데 어때요?
아빠 원하는 해수욕장에 왔다. 눈부셔요.
얼핏 같은 <laughs> 얘기를 하십니다. 지금 다 눈이 부십니다.
눈부셔요. 여행은 원래 예상대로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떡하겠어요. 이제 우리 집 왕올가를 따라야지.
근데
왕인데.
바다는 좋다. 시원하게.
그럼 여기서 쉘터 하나 치고 놀겠습니다. 실시!
고!
이렇게 쉘터를 쳤습니다.
먹을 것을 사러 출동! 델문도는 여전히 사람이 많습니다. 아직 여기 리치망고가 있군요. 리치망고에 가야 되겠다. 스무디 먹으러. 그럼 출동!
자, 50% 한라산.
사서 가고 있다. 자, 배달 왔어요.
잘 오셨어요. 밥 아니야?
간식 이거 합니다.
점심이지? 점심이다 이게.
점심인가?
그럼 그죠 뭐?
알 수 없다.
자, 올가 집안에 함덕해변에서 유튜브 파이팅!
<laughs> 이제 다시 출발.
편의점을 가고 있습니다. 저희 간식을 너무 늦게 먹었기 때문에 편의점에 가서 컵라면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어때 엄마? 떡볶이 하나 해 먹을까?
그러지. 간단한 거 먹어도 될 것 같네.
미니미니한데? 이렇게 몸에 나쁜 인스턴트 음식 잔뜩 샀다. 예쁘네. 다시 숙소로 가겠습니다. 금방 아주 가깝습니다.
닦아가 내놔야 돼.
어?
그렇지. 그리스가 다 되는 거야.
그래서 올려놨. 오늘은 인스턴트 만찬. <laughs>
얼마나?
뼈 구했다 곰표.
어, 그게 맞다. 여보, 이거 의미 없다.
집에 가져온 거 있잖아요.
어딨어?
라지 저기.
우선 건배. 곰표를 드디어 구해서 한입 했다.
곰표?
여기는 인기가 없나 봐, 맨 편의점이. 그래서 있었어. 서울에서도 못 구했는데 있었어.
맛을 볼게.
그래서 맛보려고. 특이하지? 약간 달달한 맥주네.
향도 특이한데?
이거 신기하다.
아빠가 좋아할 스타일이다.
그렇지도 않은데?
그렇지 않아?
아, 이게 밀맥주가 잘한가 봐.
곰표는 밀가루 맥주야?